이사를 한다는 것만큼 번거로운 일도 없을 듯 합니다. 사는 환경이 좋지 않거나 혹은 집터가 좋지 않아 우환이 지속되면 이사를 해야 할 때가 있는데요. 집터가 나쁘다고 꼭 이사를 해야 할까요? 혹시 나쁜 집터를 좋은 집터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고정해 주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나쁜 집터를 좋은 집터로, 재수없는 집을 재수 있는 집으로 바꾸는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사를 선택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어떤 경우일까요? 첫째는 어떤 일을 해도 압이 꽉 막혀서 답답하고 풀리지 않을 때에 결국 망해서 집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을 때 이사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지요. 사람이 재수가 없게 되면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정의 우환까지 겹쳐서 가족들의 보금자리인 집도 경매로 넘기거나 빚을 감당하지 못하고 집을 팔고 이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유난히 집주인이 자주 바뀌는 그러한 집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집터가 문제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잘 살펴서 거처를 정해야 하겠습니다. 특히 땅에 얽매여서 떠나지를 못하고 기거하는 영혼인 지박령의 영향은 고층 아파트에도 끼치게 되는데요. 대부분 모르고 그곳에서 살곤 합니다. 이 지박령의 영향을 받는 집은 발복이 안 되고 지속적인 우환이 들끓게 됩니다. 따라서 수맥이나 지박령의 영향, 좋지 않는 살 등을 맞게 되면 불행의 연속일 수밖에 없죠. 따라서 온 가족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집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하겠습니다. 둘째는 그와 반대로 그 집으로 이사를 해서 매사의 일들이 생각대로 진행하는 대로 술술 풀리게 해주는 좋은 집터로 이사를 하는 쪽입니다. 이러한 집이나 사업장은 집값이 좀 비싸기는 하죠. 그러나 매입을 해서 이사를 할 만한 집에 해당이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좋은 집터에서 좋은 운기가 지속이 되는 집은 나중에 다른 사람이 이 집을 사서 입주를 해도 터로 인해서 일이 술술 잘 풀리게 됩니다.
이사를 할 때나 새 집을 마련할 때는 경제적 문제뿐만 아니라 풍수학적으로도 세심한 관찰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풍수 인테리어 등 일곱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사를 할 때 꼭 알아두어야 할 풍수 인테리어 일곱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세입니다. 이 땅의 운기라는 이 얘기인데요. 이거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지세는 주거 환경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개인의 주택뿐만 아니라 그 동네의 둘레까지 영향을 끼치기도 합니다. 도시의 빌딩 숲들은 높이나 위치, 방향에 따라서 땅의 운기가 달라지므로 풍수학적인 입지 조건을 잘 고려해서 이사를 하는 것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일반인들이 풍수학적으로 이러한 요건을 따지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으므로 이사를 하기 전에 전문가에게 상담을 통해서 조언을 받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병풍처럼 산이 둘러싸이는 아늑한 곳에 앞에는 냇가가 마을을 휘감듯이 돌아나가는 이러한 형상의 동네라면은 금상첨화겠지만 도시에서 그런 곳을 찾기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우리 집안에 꼭 맞는 풍수 인테리어가 필요할 텐데요. 그 방법이 무엇이겠어요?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해봐야 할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꼭 피해야 할 흉한 집터를 한번 알아볼까요? 이거 알고 가야 되는데요. 능선 위에 위치한 집이나 사업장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정감이 있는 지세로 터를 내려야 하는데요. 비탈린 곳이나 차량이 질주하고 있는 도로 가까이에 있는 집은 운기가 불안정해서 우환이 머무는 곳이므로 꼭 피해야 할 흉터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수맥이 흐르는 집은 또 절대로 피해야 하겠죠. 집을 둘러보면서 이 담벼락에 실금이 가 있거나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면 수맥이 흐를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수맥이 거실을 관통하고 있다면 흉가 중에 흉가라고 볼 수 있는 불길한 집터입니다. 수맥이 뻗어오르는 기운 때문에 심혈관으로 고생을 하거나 중풍에 걸리는 환자가 발생하기도 하고, 집에 좋은 기운의 지세를 불안정하게 만들어서 집안의 우화는 물론 가정 불화를 야기하기도 하는 주범이 됩니다. 이러한 집에서는 잠을 자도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고 우울증이나 정신질환 환자가 생기기도 합니다.
또 집터에 시체가 묻혀 있으면 흉가가 됩니다. 그래서 생땅 위에 건축을 하란 말은 이를 두고 하는 말이죠. 세 번째로 비보풍수로 집안을 꾸밀 수 있는지 잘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비보풍수란 풍수학적으로 흉한 것을 좋은 길한 방법으로 바꾸어서 길하게 만드는 풍수의 비법을 비보풍수라고 합니다. 어느 곳의 지형이나 산세 혹은 흉한 집터를 좋은 집터로 바꾸고자 할 때에 꼭 필요한 방법이 되겠지요. 제가 어느 집을 갔더니 누가 집 앞에 나무를 심으면 좋다고 해서 집에 정원에 포도나무를 심어 두었더군요. 그 포도나무가 거실을 가로막아 채광이 잘 안 되고 있으면 물론 거실을 전체적으로 가리고 있어요. 이 넝쿨이 거실을 가리면 좋지 않는데 말이죠. 그 집 선친이 뇌졸중으로 반신불수가 되어서 그곳에서 돌아가셨고요. 아들 역시 뇌경색으로 거동이 불편한 반신불수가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적절한 생기가 절대 필요한데 포도나무가 그 기운을 모두 취하여 집안이 음침하고 기운이 빠지게 되어 그 집안에 지속적으로 거주하면 좋은 기운을 잃게 되어 패가망신을 할 수밖에 없는 곳이었어요. 선풍수가 집안을 망친다라는 말이 있듯이 엉터리 조언을 듣고 잘못 비보를 한 나쁜 집터, 즉 재수없는 집의 단적인 사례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비보풍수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정원의 식수는 물론 거실풍수, 안방풍수, 자녀 방 꾸미기, 침실풍수 등을 비보풍수로 집안을 잘 바꾸면은 나쁜 집터를 좋은 집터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흉한 집터를 좋은 집터로 바꾸고 가족과 맞지 않는 재수없는 집을 가족과 잘 어울릴 수 있는 재수 있는 집으로 꾸미는 것은 오늘 영상을 보는 분들이 꼭 귀담아 들어야 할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네 번째로는 집의 구조입니다. 집의 구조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대문이 제대로 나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대문을 들어서면서 안방이나 부엌이 곧바로 보이는 집은 구조가 잘못된 집이에요.
화장실의 위치가 동쪽이나 남쪽으로 위치해 있다면 또한 역시 좋지 않으니 유의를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다섯 번째로는 집안에 있는 정원을 살펴봐야 됩니다. 정원의 지붕보다 높이 자란 나무나 비비 꼬이는 등나무와 같은 것들이 있으면 좋은 집터가 될 수 없습니다. 연못이 있는 집은 사주 중에 물이 맞지 않는 사람들은 연못이나 어항, 물레방아 등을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용을 하면 안 됩니다. 여섯 번째는 집의 분위기를 살펴봐야 됩니다. 집이 마음에 무겁게 느껴지거나 불안감을 주지 말아야 해요. 집은 항상 가족이 사랑을 나누고 마음을 좀 심신이 피곤할 때 쉴 수 있는 공간이에요. 처음 집에 딱 들어서면은 음산한 기운이 든다든가 무서운 생각이 들게 되면 그 집은 오래 견디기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열거한 것들 중에 때로는 두세 가지가 겹쳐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두세 가지가 겹치면 더 좋지 않는 상황이 발생을 하겠죠. 몇 년 전에 페인트 가게를 하고 있는 사장님이 사업장 터를 봐달라고 해서 제가 현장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전에는 가게를 할 때에 장사가 너무너무 잘 되어서 돈을 상당히 많이 벌어가지고 땅을 사고 그곳에 건물을 세웠다라고 하는데요. 새로 지은 가게터가 풍수 입지 조건으로 전혀 맞지 않는 흉한 터였습니다. 직접 삼 층 건물을 건축을 해서 일 층에는 사업장으로 사용을 하고 이 층은 세를 주고 이 삼 층에는 가족들이 거주하고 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건축을 할 때에 땅을 알뜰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지나치게 모서리를 많이 두었던 것이 화근이 되었습니다. 건물의 형상이 화형, 즉 오행 중에 불의 기운이 강한 형상의 건물로 모서리가 많아서 각살이 발생하는 건물이었어요. 이런 경우 주변 사람이나 거주자에게 상당히 큰 피해를 주게 됩니다. 가능한 한 빨리 집을 바꿔보도록 이렇게 제가 권했는데요. 제가 충심해서 그를 위해서 그렇게 권했는데 몇 달 후에 만나도 여전히 그 집에서 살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고집을 피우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분이 이런 말을 해요. 제가 집터가 나쁘다고 그 집을 남에게 팔고 가면 다음 사람이 나와 같은 화를 담당할 것이 아니냐, 어떻게 화를 남에게 넘겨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 얘기를 해요.
그분의 뭐 지극한 이 착한 마음과는 달리 그 사람은 얼마 가지 않아서 뇌졸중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그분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었을까요? 가게 팔고 이사가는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제가 언급한 비보풍수가 그 해답이었습니다. 재앙을 보면서 재앙과 대결한다라는 것은 미련한 짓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인간은 너무 작고 지극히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환경에 지배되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사람의 삶과 행복은 바로 그 집터 안에 있음을 느끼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분에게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었을까요? 가게 팔고 이사가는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제가 언급한 비보풍수가 그 해답이었습니다. 재앙을 보면서 재앙과 대결한다라는 것은 미련한 짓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사람의 삶과 행복은 바로 그 집터 안에 있음을 느끼게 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로는 보은도사 비보풍수 인테리어에 대해서 좀 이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서초동에 있는 모 아파트를 제가 풍수 인테리어 상담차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집주인이 법조계에 있는 공무원의 집인데요. 한남동에서 그쪽으로 이사를 한 후에 전교에서 일 등을 하던 우등생 아들이 속을 썩이면서 자녀 문제로 매우 고민을 많이 하게 되었고, 남편은 승진의 기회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연속 탈락을 하는 바람에 혹시 이사를 잘못해서 그러지 않았나 싶은 우려로 집안 풍수 상담을 부인께서 청해 오셨습니다. 우려한 대로 집안 풍수가 전혀 맞지 않는 상황이었는데요. 워낙 맞지 않아서 교육 문제 등으로 금방 이사를 할 수가 없어서 집안 가족들의 사주팔자에 맞도록 제가 직접 그린 평생 그림 부적으로 비보풍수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해에 남편은 승진을 했고요. 아들도 무사히 좋은 대학에 진학을 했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복은 부르고 화는 풀라라는 말이 있죠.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사를 못할 경우에는 반드시 비보풍수나 풍수 인테리어 등을 통해서 나쁜 집터를 좋은 집터로, 재수 없는 집을 재수 있는 집으로 바꾸는 것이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보은도사의 나쁜 집터를 좋은 집터로, 재수 없는 집을 재수가 좀 많은 집으로 바꾸는 비보풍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사례로 올려드렸고요. 이 부분은 궁금하신 분들은 보은철학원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가까운 정통철학원에 가셔가지고 상담을 받고 이왕에 도배를 하고 가구를 새로 들여놓거나 이를테면 새 집에 냉장고를 들여놓거나 할 때 이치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을 상담을 받고 하면은 제 이치에 꼭 필요한 풍수 소품들을 적소적기에 잘 놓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이죠. 오늘 저랑 귀한 인연 지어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꼭 설정해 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들을 전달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보은도사는 여러분들이 좀 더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더 좋은 영상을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